시민프레스 오늘의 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 성남시는 국가지원지방도 57호선 판교 나들목에서 능원교차로 10.7 ㎞ 구간의 교통체증 해소를 위해 광주시와 손잡고 도로망 개선에 나섭니다. 성남시와 광주시는 23일 오후 2시 시청 9층 상황실에서 은수미 성남시장과 신동헌 광주시장, 국회의원이 참석한 가운데 국지도 57호선 교통개선 대책 추진을 위한 협약을 가졌습니다. 협약에 따라 성남시와 광주시는 국지도 57호선 성남 광주 구간 교통개선 대책을 공동 수립합니다. 이를 위해 교통개선 대책 수립 용역을 추진할 것으로 보이며 실무협의회가 세부 내용을 정해 용역 비용을 분담한다고 밝혔습니다.
저희가 한 인구는 한 95만 되는데 하루 이동 인구가 한 260만 정도가 되고요. 등록 차량이 한 35만 대인데 하루 이동 차량이 100만 대가 넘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장기적으로는 그러니까 대중교통 중심 모델로 가야 된다고 생각하고요. 이렇게 국도를 넓히는 것뿐만이 아니라 지하철이나 트램 같은 대중교통을 훨씬 더 촘촘하게 이제 넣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것이 광주뿐만 아니라 인근 시하고 함께 연합해서 해야 될 일이 많아서 저희는 이걸 시작으로 해서 광주시하고도 교통대책, 이동하시는 시민들에 대한 서비스 대책을 함께 하기로 하고요. 국회의원들께도 관심을 많이 가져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성남시, 광주시 손잡고 정말 성남시와 광주 시민들 그리고 그 주변에서 이동하시는 모든 분들을 위해서 최선 다하겠습니다.
그 지역의 국회의원님들하고 늘 성남에 이제 요청을 했었죠. 대중교통 이런 부분들을 좀 조금이라도 좀 원활하게 만들기 위해서 여기 57호선은 도저히 거기 우리 광주 신현리, 능평리 이 일대는 워낙 기반 시설 없이 난개발로 시작이 됐기 때문에 교통난을 좀 언제 저걸 하세월이 언제 저걸 해나 이런 걱정을 이렇게 늘 하고 있었는데, 오늘 이렇게 좋은 협약식을 통해서 그래도 우리 시민들한테 한 가닥의 희망을 좀 줄 수 있는 이런 협약식을 갖게 돼서 정말 좋은 일이다 이렇게 생각이 되고요. 근데 오늘이 이제 첫 이렇게 시작입니다만은 이런 일들이 이제 우리 국토부나 경기도에 잘 어려운 교통 사정을 잘 인지를 시켜가지고 이런 문제들이 미래에 성남과 광주가 더 가까워질 수 있는 이런 계기로 오늘 저 MOU가 체결됐으면 좋겠습니다.
성남시와 광주시는 향후 용역 결과를 토대로 해당 구간의 교통량을 분산시키기 위한 도로 신설, 지하철 등 새로운 교통수단 도입, 버스 등 대중교통 개선 방안이 마련돼 시행됩니다. 국토교통부 경기도는 국토교통부의 교통개선 대책 조기 추진에 관한 협조 요청을 공동 건의해 성남 광주 구간의 도로망, 교통개선 사업을 신속히 추진한다는 방침입니다. 성남시 도시교통정비 기본계획을 보면 성남 지역의 하루 평균 총 교통량은 94만 대, 이 중 다른 인접시군에서 유입되는 교통량은 61만 대이며 이 가운데 36%인 22만 대가 광주 지역에서 들어오는 차량이라고 밝혔습니다. 성남시는 자체 교통개선 대책만으로는 차량 흐름 개선이 어려울 것으로 판단해 광주시와 협약을 추진하게 됐는데요. 은수미 성남시장은 협약 내용대로 성공적인 교통대책이 수립 추진되도록 상시 협력체계를 유지하고 실무협의회 구성을 비롯한 인적, 물적 제반 사항을 적극적으로 지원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이어 신동헌 광주시장은 성남시와 협력해 교통 개선에 앞장서 광주시와 성남시민의 교통 불편을 최소화하겠다며 성남시와 광주시의 공동 현안 사항은 같이 머리를 맞대고 협력하는 관계가 되도록 더 노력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이상 시민프레스 뉴스였습니다.